안녕하세요. 태림TV입니다. 태림TV가 오늘 녹화 예정이었죠? 녹화 맞습니다. 녹화하겠습니다. 왜 태림TV가 왜 녹화하냐? 오늘은 올해 방송한 날입니다. 어제 사실은 어제 해야 했잖아. 제가 피곤하도록 안 했고요. 어제도 가소스럽게 한문희 감독님 사진 사태가, 사진 사태가 아니죠. 견질저잖아요. 견질, 그거 마음이, 팬에서 마음이 아프고, 지금 롯데가 지고 있는데 팬들은 지냐고 원치 않습니다. 이기냐고 원치입니다. 어수나 때 예대와 같은 이제 노장선수들이, 노경은 같은 이제 노장선수들입니다. 노장선수들이 점선되고, 잡아야죠. 노장 선수들이 이제 거기에 편들면 안 되는 게 노장 선수들의 마음이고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롯데가 코치들이 많이 바뀌었죠. 수석 코치였던 박정호 코치가 2군으로 내려갔고, 몇 명 이제 1군, 2군 코치 2명 이제 1군으로 올라가고, 2군 감독이었던 서튼 감독이 이제 1군으로 감독을 선출되었습니다. KBO 최초로 처음으로 3명이 외국인 감독이 등장인데요. 시베드 감독, 그리고 메네스 감독, 그리고 롯데 서튼 감독 3명입니다. TNTV 좋아요.